안녕하세요. 요고조아 캠핑입니다. 오늘은 가정의 달을 맞아 캠핑 대신 우리나라 5성급 호텔에 있는 최고급 뷔페를 다녀왔습니다. 요즘 코로나19와 공존하는 reopening 정책이 펼쳐지면서 호텔들 뷔페 가격이 너무 비싸져서 말들이 참 많죠. 지금껏 코로나로 못 갔으니 가족들과 한 끼 정도 푸짐하게 즐길 수 있는 것에 만족한다는 입장과 1인당 가격이 16만원짜리 호텔 뷔페는 너무하다는 입장 등 이견이 다양합니다. 이번에 제가 간 곳도 시청역 바로 앞에 있는 더 플라자 호텔에서 운영하는 세븐스퀘어라는 뷔페로 일반인 1인당 가격이 13만 2천원이고 초등학생은 6만 5천원으로 비싼 가격 때문에 마음먹고 가야 하는 이곳에 가서 대체 어떤 음식들이 얼마나 다채롭게 준비되어 있는지, 음식의 맛은 어떤지 가족들과 함께 먹어보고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eopening이 되면서 참고로 예약이 되질 않아 2주 전에 예약해서 5월 중순에 겨우 다녀왔습니다. 코로나로 다시 없을 것만 같았던 뷔페, 정말 간만입니다. 전체적으로 입장 후 왼쪽 공간은 식탁이 놓여있는 홀이었고 오른쪽으로 음식들이 놓여있는 푸드 섹션이 있었습니다. 그 뒤쪽으로 숨겨진 단체 룸들도 몇 개 있었네요. 음식이 세팅되어 있는 푸드 섹션은 그리 크지 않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수백 가지 저렴이 메뉴들로 복잡하게 세팅된 것보다는 질 좋은 메뉴들로 컴팩트하게 구성된 뷔페를 좋아하기에 규모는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세븐스퀘어는 한식, 중식, 일식 등 7개의 라이브 코너로 이루어져 있는데 첫 번째 라이브 코너에는 해산물 일식입니다. 회는 직접 셰프님께서 두꺼운 크기로 잘라주시고 싱싱한 연어, 농어, 참치, 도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왼쪽 사이드로 돌면 초밥류와 후토마키가, 오른쪽 사이드로는 샐러드용 채소와 각종 드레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해산물로 트러플 소스 랍스터 테일, 아스파라거스 소고기 야채말이가 주목할 만한 메뉴에 있었습니다.
두 번째 라이브는 찜 요리 코너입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했던 곳인데 더 플라자 시그니처 메뉴인 대게찜이 있는 곳이었는데 이제는 살이 훨씬 적은 홍게로 바뀌었네요. 첫 번째 실망 포인트입니다. 그 외에 자잘한 봄에 나는 채소와 해산물로 쌈을 즐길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었는데 그닥 임팩트 있는 메뉴는 아니었습니다. 찜 코너에서 우로 돌면 한식 코너가 나오는데 산마와 삼삼배양 무침, 소라초 회무침, 장산적 육회, 수삼냉채, LA갈비, 나주곰탕, 낙지볶음, 봄도다리 쑥국, 왕갈비찜, 그리고 김치와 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 왕갈비찜은 적절하게 배인 양념과 부드러운 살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 맞은편 양식 코너는 육류 중심인데 우대갈비, 항정살, 양갈비, 셰프 라이브 스페셜 안심 스테이크 등 다양한 육류를 즐겨볼 수 있고 모듬 야채구이, 아비쌀 감바스, 토마토 볼로네제, 전복구이, 숏 파스타, 가자미구이, 카치아토레, 피자 두 종류가 있었습니다. 이 양식 코너 끝에 중식으로 볶음밥, 목이버섯 초무침, 동파육, 탕수육, 칠리새우, 마라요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식 맞은편 디저트 코너가 있는데 수박 등 제철 과일과 아이들이 좋아하는 초콜릿 퐁듀, 마시멜로를 직접 구워볼 수 있도록 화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크로플 비스코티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코너를 한 번 더 돌면 왠지 모르지만 세븐스퀘어에서 엄청 홍보하는 각종 치즈와 이베리코 호타스, 하몽도 맛볼 수 있습니다. 디저트 코너에는 각종 케이크, 타르트, 브라우니, 망고 주스, 딸기 주스, 크렘 브륄레와 아이스크림이 준비되어 있고 그 옆으로 beverage 코너에서는 와인과 술을 유료로 주문 가능하고 커피는 바리스타께서 무료로 주문 즉시 직접 만들어 주십니다. 저녁 식사 운영 시간은 평일은 저녁 6시부터 10시까지 운영되고 토요일은 1부 저녁 5시부터 7시, 2부는 7시 30분부터 9시 30분까지 이용이 가능합니다. 아무래도 여유롭게 저녁을 충분히 즐기기엔 평일 저녁 방문하는 게 좋겠지요.
최종 평가입니다. 더 플라자 호텔은 서울시청을 마주보고 있고 덕수궁 바로 옆에 입지하여 경복궁, 숭례문과도 가까울 만큼 서울 중심부에 입지하여 이번 청와대 개방으로 인한 수혜 호텔으로 꼽힐만 합니다. 특급 호텔 뷔페답게 해산물이 퀄리티가 좋고 종류가 다양해서 이번에 간만에 방문했는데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다만 세븐스퀘어를 가면 대게와 양갈비, 회만 잘 먹으면 본전은 찾는다 할 정도로 워낙 대게 맛집으로 정평이 나 있던 곳인데 수급 문제인지 홍게로 바뀌어 있던 점이 가장 아쉬운 점이었습니다. 다른 특급 호텔에 비해 2, 3만원 저렴하고 네이버 예약을 통해 예약하면 상시 10% 할인도 받을 수 있으니 추천합니다.
구독, 좋아요.